법인이 임대인인데 사택으로 쓴다며 계약갱신을 거절하면 나가야 할까요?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동산의 진실을 전해드리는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입니다. 요즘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. 집주인이 법인인데 갑자기 사택으로 쓸 거니 나가달라 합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 못 쓰는 건가요? 결론부터 말하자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우선 법무부와 국토교통부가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개정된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을 보면 이렇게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. 법인이 임대인인 경우 직접 거주를 이유로 계약갱신 거절은 불가능하다고 하고 있습니다. 법인은 실거주 주체로 보기 어렵다고 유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즉 아무리 법인명이라도 우리 직원 사택으로 쓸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 세입자를 내보내는 건 일단 법무부와 국토교통부의 유권 해석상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헌법재판소의 판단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헌법재판소는 법인 임대인은 사택 사용을 이유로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없다고 하였고, 이는 임차인의 주거 안정이라는 법 취지에 맞으며 법인의 권리 제한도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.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법인은 자연인이 아니기 때문에 실거주를 이유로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. 집주인이 법인이라 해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갱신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법인이 사택으로 쓸 거니까 나가달라는 말, 법적으로는 효력이 없습니다. 혹시라도 이런 상황에 놓이셨다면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하시고 당당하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